안녕하세요. 채움벽돌자재 대표 장희재입니다. 자, 제가 오늘 보여드릴 벽돌은요, 기존 벽돌보다 좀 사이즈가 길게 나온 롱 브릭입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지금 이 벽돌은 점토 벽돌입니다. 점토 벽돌. 자, 일단 사이즈를 알려드리기 전에 제가 이 벽돌이 좀 가격대가 좀 나가는 벽돌이에요. 자, 이유는 일단 점토 벽돌인 것도 있고요. 제가 전편에서 말씀드렸던 것과 똑같이 앞에 있는 색깔과 바디 색깔이 똑같으면 제가 분명히 망간이나 이런 염색료들 백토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비싸다고 말씀드렸죠. 자, 제가 안쪽까지 똑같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안쪽까지 다 똑같고요. 보시면 안쪽까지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세트고요. 보통 이 컬러는 저희가 레드라고 보긴 어렵고 red brown, brown 계열의 좀 붉은 계열이다. 레드 브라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중간에 좀 색깔이 진한 게 들어가죠. 보시면 벽돌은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단색이 똑같이 나오는 거는 붉은색, 검은색, 회색 이렇게 나오지만 그 색깔도 중간중간에 조금씩은 색깔이 진하고 흐리고 차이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 일부러 좀 더 색깔을 좀 더 어둡게 하나씩 먹인 거고요. 요거는 제가 3분의 1 정도가 이렇게 섞인다고 보시면 돼요. 자, 지금 이제 사이즈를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표준 벽돌이라고 하는 것들은 보통 190에, 자, 요 길이가 190, 그 다음에 벽돌 폭, 벽돌의 폭은 90, 네, 벽돌의 높이는 57, 그럼 한 요 정도 되죠. 요 정도 사이즈가. 자, 되는 사이즈를 표준 벽돌이라고 합니다. 표준 사이즈 벽돌. 근데 지금 보시는 건 롱 벽돌, 롱 점토 벽돌이죠. 자, 요 길이는 290에 290. 엄청나게 긴 겁니다. 점토 벽돌에서 290 이상 뽑지 않는 이유는 아직까지는 여기 벽돌에서 휨 현상, 이렇게 휘어요. 왜냐면 가마에서 굽기 때문에 이게 굳으면서 너무 길어지면 휨 현상이 생깁니다. 휨 현상. 그래서 아직까지는 290 이상 점토 벽돌은 현재까지 잘 안 만들고 있고요. 290도 조금씩 기술이 발전하면서 아니면 테스트를 많이 거치면서 조금씩 더 얇아지면서 또 아마 차츰 더 길어질 걸로 봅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요 길이는 현재 290이고요. 요 길이는 290, 요 폭은 90 똑같습니다. 높이는 50. 센치로 따지면 29cm, 폭 9cm, 높이 5cm, 5cm. 현재 지금 이 벽돌 높이가 5cm로 나오는 벽돌은 흔치 않아요. 지금 이 제품 역시 촬영의 기준, 지금 오늘이 7월 5일이고요. 7월 5일 기준으로 2주에서 일주일 전에 생산된 벽돌입니다. 아직까지 지금 아마 제가 알기로는 서울에 현장에 지금 현재 싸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다 완성이 되면 업로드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벽돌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롱 벽돌, 긴 벽돌입니다. 그다 점토 벽돌이고요. 가격대는 안쪽 바디까지 색상이 똑같기 때문에 좀 가격이 나가는 벽돌이고 메이커도 있는 벽돌입니다. 지금 5cm 두께로 290 뽑아내는 벽돌은 흔치 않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가격이나 기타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제 영상 오른쪽 왼쪽에 항상 저희 대표번호가 나가고 있습니다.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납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 신상품 하나 설명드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상 하나 더 지금 찍을 건데, 그거는 잠시만 기다려 주시면 제가 2부로 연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짜잔! 자, 2부. 자, 2부 들어왔습니다. 2부에서는 무엇을 좀 보여드릴 거냐면, 정확히 말씀드리면 벽돌보다는 이제 제가 조적을 좀 쉽게 할 수 있는 도구를 개발을 했습니다. 외국에서는 이미 쓰여지고 있는 틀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제가 상당히 저렴하게 제품을 만들어냈고요. 이 제품을 사용하면 좋은 점이 뭐냐면, 조적이라는 게 벽돌을 쌓고 나면 줄눈, 벽돌과 벽돌 사이에 줄눈을 넣기 위해 파내는 작업을 합니다. 파내는 작업을 해놓고 조적 싸시는 분들이 마무리를 해놔야 줄눈 넣는 사장님께서 와서 줄눈을 넣으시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파내는 게 말 그대로 사람이 혼자 파내는 게 아니라 조적하시는 분들이 이제 다 조적을 싸놓고 정리할 때 파냅니다. 파내면서 이물질이 또 벽돌에 조금씩 묻겠죠. 아무래도 왜냐면 완전히 마르기 전에 파내야 되는 거니까. 그럼 이제 특히 흰색 벽돌이나 아니면 다른 벽돌들 같은 경우는 점씩 점으로 이제 시멘트가 묻습니다. 참 불편한 진실이죠, 그게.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애초부터 처음 쌓을 때 파내지 않는 작업을 할 수 있게 틀을 만들어서 조적을 하면 처음은 좀 번거로울 수 있어요. 왜냐, 몸에 안 익으신 도구를 사용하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는데, 추후에는 분명 이게 더 충분히 효과적이고 효율적일 것이다 라고 저는 장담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기공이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술공이에요. 나머지는 말 그대로 이제 보조를 해주시는 분들인데, 저희가 몰탈 틀이라고도 말씀을 제가 드리지만, 요걸 사용하실 경우는 숙련공, 기공 같은 경우는 벽돌만 올리셔서 맞춰서 가시기만 하면 돼요. 지금 이 조적틀은 10분에서 한 10분 정도만 배우시면 그 다음 한두 번 하시면 분명히 이거는 아주 간단한 도구입니다. 그렇게 하시면 밑에 보조분만 대고 숙련공이 가시면 보조분께서 몰탈 섞어서 몰탈 틀만 만들어서 쭉 깔아주시면 기공은 말 그대로 벽돌만 올리시면 돼요. 그리고 나중에 파내는 작업, 줄눈 위에 사이사이 파내는 작업을 안 해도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이제 바로 소개해 드릴게요. 아까부터 옆에 뭐가 있었는데 저 뭔가 싶으셨죠? 자, 이게 보시면 바로 몰탈 틀입니다. 몰탈 틀. 몰탈 틀. 손잡이고요. 손잡이고요. 자, 보시면 이 너트로 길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아시겠죠? 이걸 어떻게 사용하느냐? 일단 여기 조금 푸세요. 좀 푸시고, 자, 움직일 수 있게 푸시고, 손잡이를 잡고, 자, 그렇게 세게 안 하셔도 됩니다. 살짝만 해놓으시면 요 날이 벽을 잡아주는 겁니다. 간단하죠? 자, 다음 이게 무엇이냐? 몰타를 긁어주는 틀이에요. 긁어주는 틀인데, 자, 이건 사이즈별로 틀이죠. 제가 벽돌 사이즈로 다 만들어 놓은 겁니다. 요거는 제가 판매할 때 기본적으로 다 드릴 거고요. 보시면 요 틀이 요게 90 사이즈, 90 사이즈 딱 맞죠? 사이즈. 자, 이 상태에서 긁으시면 돼요. 몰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몰탈 많이 부었어요. 이게 몰탈이면 쭉 밀 텐데 모래로 보여드리는 거랑 많이 더러워지니까 됐다. 밀어, 밀어, 밀어. 가잖아. 어때? 가잖아. 죽이잖아. 기가 막히잖아. 이렇게 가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어떻게 또 모았어. 긁어. 나도 이렇게, 이렇게, 나도 이렇게. 어때? 되잖아. 그죠? 기가 막히죠? 보세요. 층 나왔죠? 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자, 어떠십니까? 기가 막히죠? 쏘고, 쏘고, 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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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샥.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초보자분은 몰탈만 계속 놔두고 가는, 몰탈만 놔두고 가고, 기공 사장님들은 쌓기만 하면 되죠, 벽돌을. 그럼 얼마나 빠르겠습니까? 쫙쫙 밀어놓고 탁탁 쌓아놓고, 딱 쌓는 사이에 이 기공 이제 보조하시는 분은 시간이 남아요. 제가 다른 사장님께서 하는 것도 봤지만, 이거 하는 기초로 이거 몰탈을 해주시는 분이, 몰탈 틀로 사용해서 몰탈을 쌓아주신 분이 시간 남습니다. 그러면 그 사이에 또 몰탈을 개면 되고 다른 일을 하면 돼요. 그럼 결국 인건비도 줄일 수 있고 속도도 빨리 낼 수도 있고, 다 끝난 다음에 여기를 파내는 작업을 안 해도 됩니다. 그럼 시간도 절약되죠. 인건비 절약되죠. 기공 하시는 분들 힘 안 들죠. 아주 간단합니다. 마찬가지. 자, 요 측면 어떻게 할 거냐. 벽돌에 보시면 벽돌 옆에 측면도 벽돌을 세워놓으시고 놓고 쫙 미세요. 탁 탁 탁 자른 다음에 놓으면 됩니다. 아니, 이렇게 사람이 도구를 써야 일도 빨리 할 수 있고 능률도 오르는 겁니다. 지금 조적하시는 분들이 인원수, 사람들이 계속 줄고 있어요. 그러면 도구를 하나라도 더 개발해서 좀 더 효율성 있게 현장에 돌려야 그만큼 벽돌 수요 늘 것이고, 벽돌을 팔 수 있는, 또 저도 마찬가지 조적을 또 많이 해야 벽돌을 팔겠죠. 벽돌이 많이 팔려야 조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솔직히 이 영상을 찍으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지금 조적하신 분들께서 조금 약간 솔직히 어떻게 보면 조적하신 분께 제가 도움을 좀 원하는 도움을 받고자 하는 것도 있지만, 지금 벽돌이 솔직히 조금 건축 자재 중에서 공사비가 비싸다 보니까 좀 많이 밀리는 경우가 많아요. 처음에 벽돌로 설계를 했다가 견적을 다 알아보니 벽돌 값은 워낙 저렴합니다. 아직까지도. 지금 건자재 많이 올랐죠. 철근 오르고 뭐 오르고. 근데 벽돌 가격은 그대로예요. 그런데도 문제가 뭐냐, 회배당 계산을 했을 때 이 벽돌 인건비가 제일 비싸요. 벽돌 재료값 합쳐놓으면은 벽돌 재료값이 제일 쌉니다. 하지만 인건비 너무 비싸다 보니까 공사비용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다 보니 벽돌로는 처음에 설계를 했다가 나중에 대리석이나 스타코로 다 변경이 되고 있습니다. 몇 년째 그렇게 되어 있고요. 그렇게 되고 있지만 조적사장님들이나 조적 비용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계속 벽돌 수요는 줄어들고 있어요. 저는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좀 부탁을 하고 싶은 건 조적 사장님께서 이런 도구들을 사용해서 조금씩 인건비를 줄이시면 사장님도 도움이 되시는 거고, 저희 벽돌 파는, 저희 유통하는 사람들도 그만큼 또 같이 서로 상생할 수 있는 충분한 방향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틀은 제가 엄청 저렴하게 대량 생산을 할 거고요. 그리고 주문 제가 저한테 주시면 제가 이걸 소매상으로도 유통을 해드리겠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조적사장님들은 꼭 본인들이 지금 하는 일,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20년 전에 했던 일을 그대로 하시기 때문에 틀을 안 바꾸시고 고정적으로 하시기 때문에 인건비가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왜냐, 사람은 없고 도구는 똑같고 방법이 똑같으니까 지금 서로 힘들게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제가 좀 저는 부탁을 드리지만 현실적으로 우리 조적사님께서 좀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만드는 제품들을 좀 비싸다 뭐다 불편하다 내가 했던 방식이 아니라 지금 잘 모르겠어 안 쓰겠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자꾸 사장님 이런 도구를 쓰셔서 앞으로 사장님들 밑에 계시는 분들, 이제 모야로 올라오시는 분들이 이런 도구를 사용하셨기 때문에 아 이렇게 하는 게 편하구나, 그래서 앞으로 이런 도구들이 계속 쓰여지게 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벽돌에 대한 제가 리뷰도 해드리지만 이런 제품도 제가 계속 개발해서 앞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으니 꼭 주변에 많은 공유 좀 부탁드리고요. 채움벽돌 자재에서 벽돌은 꼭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정품 벽돌만 유통을 하고 있고요. 품질이 현장에서 인증된 벽돌, 디자인도 마찬가지로 인증을 된 벽돌만 유통을 하고 있습니다. 시공팀도 물론 저희가 갖고 있고요. 시공팀도 저희가 현장에서 문제가 있는 팀들을 쓰지 않습니다.
저희는 품질이든 시공이든 모든 문제가 없는 제품이나 팀만 저희가 소개를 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유통을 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다음에 제가 또 좋은 도구, 또 좋은 벽돌 가지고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채움벽돌자재 대표 장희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운데 입구의 멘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